안녕하세요. 하하, 오늘은 부실골 기준 픽률이 1%밖에 되지 않는 렐 서폿을 해볼게요. 근데 렐 서폿인데 직스 원딜은 별로지 않을까요?
괜찮.
하하, 육개장 싸발면 같은 놈. 렐은 leash할 때 무려 3대나 맞아줄 수 있는 개사기 서폿이에요. 하하. 직스 원딜이라 들어가도 손해볼 것 같아서 안 들어가려 했는데 룰루가 너무 깝쳐서 참을 수가 없네요. 한 번 더 깝치면 봐드리는 거 없습니다, 룰루님. 하하! 방금 딜교에서 직스의 무력함을 알아차린 사미라가 저돌적으로 들어오는데 침착하게 스턴 먹이고 점멸 쓸 때 W로 찍어버리면서 마무리할게요. 기모띠! 여기서 포인트는 빠지는 척하다가 룰루를 데려가는 거예요. 기모띠! 배간! 야래야래 오소이. 렐은 점멸을 막 써도 마공점이 있기 때문에 다채로운 플레이가 가능해요. 아니, 그런데 사미라님 바로 손절하는 거 싫어해요? 당신이 그러고도 왕자님이야?
왕자는 그런 거 몰라? 아뽀삐님, 저 왕자님인데 한 번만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살려주시면 콩순이 컴퓨터 2대 사드릴게요.
각이 보입니다. 바로 점멸 W 궁극기 꼬라박으면서 마무리. 누구세요?
아니, 렐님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천천히 하면 되는데 왜 갑자기 급발진을 하시는 거예요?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이세요. 끼모띠.
직스님 바로 내려가서 킬각 잡으면 될 것 같아요.
오늘 저녁은 고래밥 매운탕으로 결정했다.
뭔 개소리야! 미워도 원딜인데. 직스님 이거 와드 드세요.
이거 서포 주제에 막 타 먹으려고 수작 부리는 거 보소. 나는 그런 거에 절대 안 속는다. 이 요괴 할망구야.
정신 나갈 것 같아. 하하, 룰루가 너무 앞에 나와 있네요. 바로 마공점 W로 참교육 들어갈게요. 아니 쉔님, 라인전 안 하고 bottom만 보고 계신 거예요? 이건 어쩔 수 없이 직스를 버릴게요.
아니, 개구락지 같은 할망구야. 이니시를 걸었으면 책임을 져야지. 나만 버리고 가는 게 어디 있어? 도대체 우리 top은 어디서 뭐 하는 거야?
섞고 섞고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.
사미라님 쉔이 bottom 좀 봐준다고 너무 깝치시는데 맞짱 뜨실까요?
안 잡고 뭐 하세요, 뽀삐님?
죽일까 말까 살려줄까요 키키.
직스님 빨리 내려오세요. 지금 3이라 혼자 있어요.
기다려봐 할망구야. 나는 핑크와드를 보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병에 걸렸단 말이야.
미친 영감탱이, 빨리 이거나 잡아요. 3이라 절대 못 도망가요. 도망갔네. 하하. 아니 근데 이건 또 무슨 버그지? 뭐 셀카 찍는 건가? 찰칵.
저는 여러분들의 시야를 밝혀주는 핑크와드입니다. 저를 지우셔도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. 기모띠.
서포들의 자존심 싸움은 그 어떤 라인전보다도 숨막히고 짜릿하죠. 기모띠! 뽀삐님 이니시 좋았습니다. 나머지는 저한테 맡겨주세요. 기모띠!
제드 발견, 바로 점멸 벽공으로 참교육.
사미라님 드디어 정신을 놓으신 거예요? 어? 뭐야? 기모띠!